안녕하세요, 화릉입니다. 제가 오늘은 프리즘스톤 트렁크 소개를 할 건데요. 첫 영상이라서 양해 부탁드리고 합니다. 제가 지금 아파트에서 콩콩 내려서 아빠가 윗슬 있고 언니가 윗슬 있습니다. 이건 러블리, 쿨, 스타, 팝, 페미니티입니다. 뒤에는 섹시, 애순이, 레아입니다. 자, 잠시만요. 한 손으로 하는 거여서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카린의 펫이고 아미의 펫, 레이나의 펫, 에이미의 펫입니다. 아, 제가 스톤이 열한 개밖에 없는데 맨 뒤에 참외 스톤이 있어요. 아래 보시면 멤피스는 뒤에는 이렇게 고요. 이렇게 앞에 잠시만요. 스티커는 안 붙였어요. 소리 나는 저희 언니 동생도 동생은 유치원 거 슈퍼레어 스톤이고요. 러블리고 어, 레어예요. 이 영화 같은 거 슈퍼레어 스톤이고요. 러블리 아니 러블리가 아니라 팝이고요. 레어예요. 치마고요. 스타 스톤이고요. 레어예요. 옷이고요. 이건 스타 스톤이고 바지, 반바지, 이건 스타 스톤이고 음, 슈즈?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한 손, 한 손이 불편해가지고. 아, 이건 러블리 스톤이고요. 러블리 스톤이고요. 나루의 옷이고, 이건 러블리 스톤이고, 나루의 슈즈, 이거 러블리 스톤이고, 나루의 목걸이, 이거 러블리 스톤이고, 나루의 헤어, 이건 러블리 스톤이고, 어, 아니, 아니, 이거는 러블리 스톤이고, 올스타인데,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프린트 할 거예요. 너무, 짠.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리한 거는 안 찍어도 되죠? 어, 어디 갔지? 스톤? 이쪽에 있다. 자, 그 다음에 차미스톤 마지막 한 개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은 이렇게 생겼고, 차미스톤 원노 러블리이고요. 러블리고 레어예요. 나루의 치마고요. 이렇게 아미가 좋아서 아미라고 썼고, 이렇게 있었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따 저 휴대폰이 또 생기면 닉네임 아미라고 할 거예요. 지금 이게 아빠 휴대폰이 아니고 아빠 휴대폰이 아니에요. 제 케이스가 이상하죠? 자, 이렇게 프리즘스톤 소개 마치도록, 잠깐만요. 이렇게 프리즘스톤 소개 마치도록, 바이바이.